안녕하세요. 비토리TV 비토리입니다. 오늘 소개할 토큰은 빗썸에 상장되어 있는 밀리미터 토큰입니다. 처음 찌라시를 받았을 때 칠백 원이었는데요. 원래 이때 영상을 만들려고 했으나 찌라시를 밝힐 수가 없었고 영상에 언급할 수 있는 내용도 제한적이며 확신을 가질 수 없었기에 더 일찍 소개해드리지 못한 점 죄송합니다. 최근 매수세가 크게 올랐고 현재는 봇도 돌고 있기에 이번에도 호재나 공시에 대해 말씀드리기는 어려울 것 같으나 쟁글에 최근에 올라온 공시를 토대로 완곡하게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일단 밀리미터 토큰은 최근에 육십 퍼센트가량 상승을 했는데요. 최고 천이백 원 돌파를 했으며 현재는 천 원 지폐 자리를 지켜주고 있습니다. 매수량과 매도량을 비교해봤을 때 아직 투자자들이 홀딩 중인 것으로 생각되며 단타꾼들의 이익 실현이 조금 이루어져 매도 물량이 나온 것으로 추측됩니다. 체결 내역을 보시면 일 밀리미터씩 거래가 되고 있으며 이것이 봇입니다. 봇의 역할과 목적이나 의도는 나중에 기회가 되면 소개하겠습니다. 간략하게 밀리미터 토큰을 소개하고 쟁글의 공시를 살펴보겠습니다. 밀리미터 토큰은 아이디앤디라는 회사에서 발행한 토큰으로 엔지니어링이나 산업 디자인, 데이터를 축적하고 거래도 할 수 있으며 동시에 저작권을 보호할 수 있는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현재 빗썸 외에도 다양한 거래소에 상장되어 있는 상태지만 대부분의 유동성은 빗썸에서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거의 한 달간 세간의 악재를 무시하고 세 배가량 주가 상승을 했는데요. 관련된 호재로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로 작년에 체결된 디와이디 기업과의 파트너십이 있습니다. 디디디 기업은 코스닥에 상장되어 있는데요. 나름 근본 있는 도시개발 관련 회사입니다. 두 번째로는 올해 초에 디와이디 디벨로퍼와 업무 협약을 맺은 것인데요. 여기서 밀리미터에 개발 중인 가상 부동산 플랫폼에서 메타버스나 엔에프티, 소셜 등 다양한 서비스를 제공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작년에는 또 카카오 클레이튼과 협약도 있었네요. 산업디자인 거래 플랫폼에도 언젠가는 블록체인 기술을 이용한 저작권 보장을 포함해 거래나 데이터 축적 관련하여 암호화폐가 사용될 것이라고 모두들 예상을 해왔는데요. 이 밀리미터가 문제없이 지속적인 개발을 해나간다면 그 시장의 중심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쟁글에 올라온 공시를 살펴보며 다음 찌라시에 대한 이야기를 거의 이해가 안 될 정도로 언급만 해보겠습니다. 구체적으로 말했을 때 문제가 발생하게 되므로 양해 바랍니다. 최근 공시는 지난주 금요일날 올라온 신규 투자 유치 관련 공시인데요. 그동안 디와이디, 주 디디디와의 협약과 파트너십을 봤을 때 전혀 어색하지 않는데 중요한 점은 신규 투자 유치입니다. 그리고 밀리미터 아이디앤디 회사의 홈페이지를 보시면 작년 이맘때쯤 카카오와의 기사가 있었네요. 기사 내용을 보니 향후 카카오톡에 탑재된 지갑, 클립에서 거래될 경우 확장성이 크게 늘어날 수 있다고 하니 추후에 계획에 있었나 봅니다. 그리고 공시를 보니 작년 구월쯤에 클레이스왑에 상장했다고 합니다.
오, 작년 십이월에는 게이트아이오에도 상장을 했네요. 주기가 일 분기 단위로 상장을 해왔네. 정말 대단한 것 같습니다. 아무튼 오늘 밀리미터 영상은 여기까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세하게 말씀드리지 못하는 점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만 저는 왠지 최근 고점 천이백 원은 쉽게 올라갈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 이상도 쉽게 갈 수도 있겠다라는 기대와 함께 영상 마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